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누가복음 5장 24절로 26절입니다. 예수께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입니다. 한 중풍병자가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그런데 그는 사람들의 무리를 뚫고 예수님 앞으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네 사람이 침상째 위에서부터 그를 달아내려서 예수님 앞에 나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이 놀라운 믿음을 보시고 그를 치료해 주시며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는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침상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환자에게는 다시는 쳐다보기도 싫은 지긋지긋한 침상을 들고 집으로 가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과거를 기억하기도 싫은 나의 침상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나를 얽매고 일어나지 못하게 했고 나를 힘들게 했었던 그 침상에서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지금 이곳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지는 않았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신명기 8장 11절로 14절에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힘들고 나를 아프게 했던 시절 나를 인도해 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셨던 그 기적의 침상을 항상 마음에 지니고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결코 잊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또한 앞으로 더 큰 어려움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 팔로 동일하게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기 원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라는 말씀을 늘 가슴에 새기며 겸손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가장 힘들고 어려웠을 때 기적을 베푸시고 나를 일으켜 세워주셨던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기 원합니다. 사랑과 기적의 증거물인 나의 침상을 늘 잊지 않고 마음속에 간직하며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